지금 예, 촬영하는 게 있어요. 이게 지금 이 축, 이게 삼, 이게, 이게 이 축이고요. 이게 삼 축이거든요. 삼 축이 지금 바닥에서, 바닥에서 들렸죠. 이 바닥에서 들렸죠. 삼 축이 들렸죠. 그 다음에 이게 사 축이거든요. 사 축. 지금 바닥 나왔고 오 축. 오 축인데 오 축도 바닥이, 이 바닥이 들렸죠. 바닥이. 그 지금 삼 축하고 오 축이 들렸습니다. 짐이 가벼워 가지고. 그래서 이 왜 이러는, 왜 이런다, 내가 왜 이걸 하냐면은 이게 삼 축하고 오 축이 들리면은 고속도로 통과할 때 사종으로 들어갑니다. 그래 이 게이지가, 이 게이지가 사 이상 안 올라가면 되거든요. 게이지가 지금 사에서 약간 밑으로 내려와 있죠. 삼 점 팔 정도 되는데요. 이 정도 되면은 뒤에 이제 오 축 그 게이지를 측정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사 축 게이지 측정하는 거죠. 오 축을 들었으니까. 그래서 이거는 사종으로 고속도로 통과되는 중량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짐이 가벼워 가지고 통과되는 중량이니까 에, 조금 전략을 해서 가면 되겠습니다. 아, 이게 따랐네. 아, 이 선이 배선이, 배선이 여기에, 여기에 따가지고 달았네요. 이걸 요리 좀 해가지고 감아야 되겠습니다. 에, 감아야 되겠고. 그래서 여기 고속도로 통과할 때 저거 오 축하고 삼 축하고 들고 들어가면은 사종으로 고속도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. 예. 자, 그 다음 주변을 원터치 가지고 조금 좋아야 되겠습니다. 예, 원터치 가지고 좋았습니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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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, 좋아가지고 요렇게 선을 올려가지고 요 딱 좋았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요, 요, 요 돼 있는 거, 요 밑에 요 돼 있는 거 이것도 요 원터치가 하나 더 좋아가지고 호수 안 되게 잘 해놨습니다. 예. 이런 게 슬켜가지고 호수가 빵꾸 나거든요. 예, 호수가 하도 차가 뒤틀거리니까 이래 놓으면 이제 여기 안 다니니까.
자, 자, 됐습니다. 어, 이것도, 이것도 빠지는데 이것도 테이프를 하나 붙일까? 이것, 이것, 이것도 잘 빠지는데 테이프를 하나 붙여가지고 그래 해야 되겠습니다. 붙였습니다. 이것도 테이프로 이래가지고 붙이가 안 빠지게 테이프 딱 붙여봤습니다. 예. 자, 이제 이거 닫아 봅시다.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딱 해가지고, 열쇠를, 열쇠를 잠가야 돼. 열쇠를 잠가놔야지. 그래가지고, 물 안 들어가게, 물 안 들어가게 딱 잠가야 돼. 물이 들어가면 열쇠 녹이 슬어가지고, 딱 녹 안 들어가면 안 열리네. 예. 잘 됐습니다. 복덩이, 복덩이 지금 목욕시킵니다.
네, 복덩이 목욕시키고 있습니다.